좋은 아침이요, 그대. 오늘은 카모마일 차를 우려봤어요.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꼭 다 마셔야 돼요. 아, 뜨거. 그대, 데인 곳은 없나요? 카모마일 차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건가요? 다른 차를 갖고 올까요? 기분 전환에 좋은 레몬차는 어때요? 그냥 나가라고요. 그건 싫은데. 아가씨가 반대편 가문 출신인 저를 싫어한다는 것쯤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랑 결혼한 게 충분히 자존심 상할 일이란 것도 이해하고 있고요. 비록 이 결혼이 가문 사이의 손익에 의한 거래라 해도 전 그대를 사랑하고 있어요. 전 저희 아버지처럼 그대의 신분과 자기를 누리는 게 아니에요. 그저 그대를 사랑하니까 곁에 있고 싶은 거예요. 그대가 원하지 않는다면 그대한테 손도 대지 않을게요. 저는 그냥 그대랑 같은 공간에서 숨쉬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그렇지만 우리 결혼하기 전에 약속했잖아요. 오후 다과의 시간에는 반드시 함께 있기로. 방 안에 있는 게 답답하신가요? 그럼 우리 잠시 산책 좀 할까요? 그것도 싫어요? 그대가 절 너무 싫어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싫다, 저것도 싫다. 매일 정원으로 산책을 하러 가시면서 제가 산책하러 나가자고 하니까 질색을 하시니까. 저 그냥 갈게요. 내일 다시 만나요. 어, <laughs> 가지 말라고요? 네, 그러죠. 아까는 차를 끼얹으면서 나가라고 하더니 갑자기 왜 마음이 바뀌신 거예요? <laughs> 싫다뇨. 싫을 리가 없죠. 알겠어요. 여기 계속 그대 곁에 있을게요. 정원으로 산책을 하러 가자고요? 좋아요. 시종을 불러올게요. 아니면 제가 준비를 도와드릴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같이 방으로 갈까요?
들어오세요. <laughs> 화장대 앞에 앉으세요. 머리를 손질해 드릴게요. <laughs> 그대 머릿결이 참 고와요. 머리칼에서 좋은 향기가 나요. 무슨 향이죠? 제가 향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금목서. <laughs> 좋은 향이네요. 정원에 금목서를 좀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대 향이 나는 나무니까. 그대, 고개 숙이지 마세요. 머리 모양 망가져요. 머리 장식은 어떤 걸로 할까요? 그대가 평소에 자주 하시던 백합 모양으로 할까요? 아니면 드레스 무늬에 어울리는 은방울꽃으로 할까요? 은방울꽃이요? 좋네요. 그대랑 어울려요. 남자가 여자 머리를 꾸미는 게 어색한가요? 왜요? 제가 다른 여자 머리카락이라도 만져봤을까 봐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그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여동생 머리를 자주 만져줬거든요. 덕분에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어요. 화려하게 꾸미는 건 아무래도 전문업자를 불러야겠지만. 다 됐어요. 어때요? <laughs> 마음에 드세요? 제 눈에는 너무 예쁜 것 같은데. 다행이다. 그러면 양산만 준비해서 같이 나가죠. 뭐 하고 있어요? 손 잡으셔야죠. 아무리 제가 싫으셔도 에스코트도 거부하시는 건가요? 저 너무 싫어하지 마세요. 어떻게든 그대가 날 좋아하게 만들 거니까. <laughs> 그대와 함께 정원에 나와 기뻐요. 정원이 참 아름답죠? 역시 돈 들여서 잘 꾸민 보람이 있네요. 겨울에도 꽃을 볼 수 있도록 유리 온실도 만들었는데 한번 구경해 보시겠어요?
여기에요. 어때요? 그대가 투명한 것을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그거 생각하면서 만들어봤어요. 천장도 벽도 테이블이랑 의자까지 모두 유리예요. 천장까지 스테인드 글라스를 섞은 아트리움이에요. 예쁘죠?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대가 좋아해주니까 다행이네요. 여기 꾸민다고 신경을 엄청 썼거든요. 뼈대부터 장식까지 이 온실에 있는 건 모두 제 손을 거친 거예요. 그대를 위한 제 선물이니까. 벽면은 경도가 큰 금속재로 만든 트러스가 뼈대고요. 그리고 유리의 무게를 견딜 수 있도록 천장으로 이어지는 부분도 트러스로 만들었어요. 아, 별로 궁금하지 않았을 내용인데 뭔가 그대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모르게 들떠버려가지고 <laughs> 미안해요. 재미없었죠. 그래도 잘 들어줘서 고마워요. 그런데 그대가 이렇게 마음에 들어하는 거 보니까 그대 방도 이렇게 유리로 만들어줄까 싶기도 하네요. <laughs> 됐다고요? 알았어요. 그럼 대신 이 온실에 자주 와줘요. 저랑 손잡고. 진짜죠? 대답이라도 고마워요. 저 그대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상대편 가문과 결혼하셔서 마음에 안 드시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건가요? 이런 걸 왜 물어보냐고요? 그거야 그대가 절 좋아하게 만들고 싶으니까요. 가문이 마음에 안 든다면 그냥 새로운 가문을 만들어버리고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제가 고치면 되는 거니까요. 대답해 주세요. 어떤 게 마음에 안 드세요? 두 개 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떻게 해결할 거냐고요? 그건 생각 안 해봤는데요. 큰일이네요.
둘 다 마음에 안 드신다면 그대가 저에 대한 생각이 바꿀 수 있도록 노력해야죠. 오늘처럼. 오늘 저와 함께 보낸 시간 즐겁지 않았나요? 저는 좋았는데. 처음으로 그대의 머리카락을 만져봤고 그대와 이 정원을 걸었는걸요. 게다가 앞으로도 같이 와주겠다고 했고 그거면 충분해요. 아, 하필 이때 비가 오네요. 대답을 좀 빨리 듣고 싶었는데 더 많이 내리기 전에 돌아가죠. 오늘 저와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그대가 제 선물을 좋아해줘서 고마워요. 그대라고 부르지 말라고요? 그대라고 불리기 싫을 만큼 제가 싫었던 건가요? 그럼 어떻게 부를까요? <laughs> 부인이요? 이제 저를 조금 좋아하시나 봐요, 부인. <laughs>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부인. 우리는 이미 한참 전에 부부가 됐는걸요. 이제라도 조금 좋아해 주니까 조금 안심이네요. 조금 좋아하는 건 맞지만 조금 떨어지라고요? 얼마나 떨어져 있지? 한 발자국 아니면 두 발자국? 그렇지만 너무 멀리 있으면은 제가 못 참을 것 같은데요. 고마워요, 그대. 아니, 이제 부인이죠. 지금은 제가 낯설고 저를 향한 감정이 뚜렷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전 다 이해해요. 그래서 절 밀어내더라도 부인이 절 사랑하도록 만들 거예요. 저는 부인만을 위한 남자니까. 사랑해요.